뭘 잘못했나? 뭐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떤 문제가 있었나요?
모르겠어요. 코딩이 잘못됐나?
뭐 열선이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?
아, 여기에서 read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시도 실패.
파트존의 정주종입니다.
파트존 사이먼입니다. 오늘은 좀 되게 생소한 retrofit이라는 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어떤 retrofit을 하느냐? Heated steering wheel, 엉따가 있으면 이건 손따를 위한 그런 retrofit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그렇게 큰 작업은 아닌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유튜브 tutorial 이런 거를 보니까 큰 작업은 아니고 heated steering wheel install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코딩 작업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그 옵션이 있긴 있는데 그냥 막아놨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코딩 작업을 통해서 reactivate 하는 작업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오늘 커버할 부품들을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게 여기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고 열선 핸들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가서 버튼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. 첫 번째 스텝은 이 휠을, steering wheel을 좀 빼서 작업하기 쉽도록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거를 빼고 이거를 빼고 그리고 이걸로 이 부품을 replace 한다라는 거죠. 네, 시작할게요. 오케이. Alright. Alright. 이거를 빼고 그러면은 여기 밑에 있는 거를 빼면 됩니다. Alright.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게 있는데 이게 아마 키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건가요? 그래서 키로 시동을 걸 수 있도록 하는 그 transponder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그냥 빼주면 됩니다. 네, 오케이. Alright. 그래서 비교를 하자면 so 이거랑 이거랑 before and after인데요. 여기에서 제일 큰 차이점은 여기에 있겠죠. 일부러 막아놨어요. 네.
이걸 뚫을 수는 없.
이거를 뚫을 수 있느냐? 이거 보니까 아예 막아놓게 된 것 같아서 이거는 안 빠질 거예요. 뚫을 수는 있겠지만 아, 잠시만요. 됐다. 지금은 여기에 끼워져 있던 이 cloth cover, leather cover 이거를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빼고 여기에다가 다시 install을 할 예정입니다. 이건 뭐 아주 굉장히 쉽고, 그리고 여기 이 아답터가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 transponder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, 오케이, 됐고, 이렇게 밑에 있는데, 네, 여기 이렇게 이거는 다시 오케이, 이게 됐고, 이 위에서 다시 오케이, 됐다. Alright, that's it. 그래서 이거를 처음 시작을 했을 때
네.
the light doesn't come on.
다 장착을 했는데 실제로 작동을 안 해요.
Yeah. Why? <laughs>
장착을 했을 때 실제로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.
Yeah.
왜냐면은 차에 지금 열선 그 기능이 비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차는 반응을 하지 않죠. 네. 그래서 이제 해당 기능을 이제 활성화시켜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.
Alright, so the hard part's over. 예, 어려운 건 제가 했으니까 이제. <laughs> Oh.
아, 네.
So walk me through.
쓰던 tool로 알고 있었고, 이제 그 tool이 이제 외부로 유출이 되는.
없는 것 같아요. 어? 라이트가 안 들어와요.
안 들어와요?
네. 근데 열선 핸들은 좀 진짜 바로바로 되잖아요.
원래 누르면 여기 표시가 되거든요.
아, 뭘 잘못했나? 뭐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떤 문제가 있었나요?
모르겠어요. 코딩이 잘못됐나?
열선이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?
아, 여기에서 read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시도 실패.